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를 앞두고 부산 자갈치 시장 등 소상공인들과 수산업, 식품업 관련 종사자들의 불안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부산시와 부산수산업계와 지자체도 시민들의 불안감을 줄이고자 대응책 마련에 분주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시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 긴급대책회의를 열고 각 실국 부서별 대응 자료를 토대로 관련 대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 목소리가 전국적으로 거세지고 있습니다.
지구적 환경 범죄를 저지른다면 전 세계에
부산에서도 일본 오염수 방류 반대와 정부를 규탄하는 집회가 이십삼일 동구 일본 영사관 앞에서 열렸습니다.
윤석열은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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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퇴하라!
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 반대 부산운동본부는 오염수 관련 국제사회 우려를 풀기 위한 논의와 검증을 시행한다고 했지만 이제껏 일방통행만 해왔다며 인류를 향한 일본의 파렴치한 행태에 분노한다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. 부산운동본부는 향후 릴레이 일 인 시위, 시민사회 긴급기자회견, 대규모 부산시민 규탄대회 등을 예고했습니다. 지역 정가에서도 현 정부를 향한 성명서를 발표하며 일제히 방류 반대 목소리를 냈습니다. 시민단체는 오염수 방류가 예정돼 있는 이십사일과 주말인 이십육일 이틀에 걸쳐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아주경제부산입니다.